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브라더 라벨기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입을 했어요. 국내보다 해외 직구가 좀 더 쌉니다. 기본적으로 배터리하고 이제 전원 충전 아답터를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지만 해외 직구 상품은 별도의 아답터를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배터리를 넣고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추가로 아답터를 사용하신다면은 9V짜리 제품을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아마 이거 놓고 사용하실 바에는 그냥 배터리 놓고 사용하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아마 이동성이나 휴대성 이런 걸 고려하면 말이죠. 기본 박스에는 요 작은 제품 하나와 카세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샘플 카세트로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둘 다 12mm 0.47인치짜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용량은 이게 샘플이라고 적게 들어있는지 뭐 구입하는 제품에 따라서 용량이 다른 건지는 좀 아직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용하는데 불편은 없어 보이고요. 이거 구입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카메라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여러 개 사용하는 제품 보면은 캡이나 이런 것들이 겹치죠. 똑같은 제품이 많다 보니까 어떤 짝이 어떤 건지 이런 데 라벨링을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려고 구입을 했고요. 옛날에 견출지 직접 글을 써서 많이 사용을 했지만 요새는 뭐 견출지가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보다 이왕이면 좀 깔끔하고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길 원하는 분들이 많죠. 아무래도 인테리어 그런 효과도 있다 보니까요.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중간에 라벨들이 딱딱 잘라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동하는 LED 버튼 추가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홈 안쪽으로 화살표 방향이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살짝 눌러서 빼면은 왼쪽에는 카세트를 집어넣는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카세트 요거를 여기에 이렇게 한번 붙여서 넣어볼까요? 이거 조금 빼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모양에 딱 맞춰서 그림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넣어라. 이렇게 넣어서 장착을 하면 끝. 그리고 뚜껑을 닫아 줍니다. 현재 라벨이 카세트가 들어가 있는지 투명 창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반대편을 눌러서 열어볼게요. A2 사이즈 총 6개가 들어갑니다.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요. 얼마나 사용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A2 사이즈를 다이소 가서 몇 개입니까? 둘, 넷, 여섯, 8개짜리 1,000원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6개의 배터리를 집어넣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중간에 A2 사이즈라 그랬는데 이 제품은 A3 사이즈 6개가 들어갑니다. 앱스토어에서 브라더 디자인 print 혹은 이 카메라 프린터 뒤쪽에 바코드를 찍으면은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앱과 브라더 이제 라벨링 프린터기를 연결을 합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전원을 켜주라고 하고 다음 누르면 이렇게 해당 모델명이 뜨면은 연결을 완료합니다. 아이폰에는 바로 앱에서는 해당 모델명이 찾아지지가 않아 가지고 블루투스 항목에 들어가서 모델을 선택을 했습니다. 연결은 완료가 됐고요. 이제 폰을 통해서 나만의 라벨링을 만들어 보는데, 간단하게 저도 하나만 좀 만들어 볼게요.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 가지고 요 창고 정원 요 모델이 좀 이뻐 보이던데, 요렇게 지금 라벨링을 보시면은 다양한 모델 이렇게 이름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식물 이름표, 이 태블릿 만들기를 눌러서 해당 라벨링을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카메라 그 렌즈캡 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EOS M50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그 테이프 색상, 그 다음에 테이프 길이, 뭐 프레임, 뭐 이렇게 테이프 넓이 이런 것도 설정이 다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현재는 12mm 짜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인쇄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장수는 한 장, 인쇄. 예, 이렇게 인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요 앞에 가위로 가위 표시가 되어 있는 거를 통 누르면 이렇게 잘라집니다. 근데 이게 저도 처음 출력해 봤는데 종이 재질이 상당히 괜찮아요. 인쇄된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선명하게 잘 나와 있고요. 카트리지 색상에 따라서 표현되는 게 좀 달라 보이는데 손으로 봐도 이렇게 만져도 손에 뭐 묻거나 하는 건 없고, 요만한 렌즈캡 요게 부착을 할 거기 때문에 기껏해야 한 1, 2cm 정도, 1, 2cm, 그러면 한 20mm 정도면은 한 2cm 정도가 나옵니다. 테이프긴 최소 25mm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최소 25mm 선택을 하고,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현재 글씨가 좀 많이 잘려 있죠. 아무래도 너무 길어요. 2.5cm 비해서 24M5 이렇게 설정을 하고, 폰트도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Black and white 되는데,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라벨지에 따라서 이렇게 컬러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다른 것 같아요. 아까 white and black으로 나왔는데 black and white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른 거는 설정할 필요 없고, 텍스트 방향, 라벨 이런 거는 기본 상태로 지금 출력을 한 장만 딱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출력은 되니까 이렇게 선체 나온 상태에서 이걸 한번 눌러서 딱 잘라줍니다. 딱 요만큼 나와 있어요. 상당히 작죠. 요 부분은 가위로 지금 잘라내라고 모양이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요만큼 가위를 통해서 잘라내겠습니다. 예, 요렇게 출력은 완료가 됐고, 근데 이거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고 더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좀 더 잘라도 되고, 요거를 이제 테이핑을 붙여야 되는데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이 갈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한쪽씩 이렇게 떼어내면은 어렵지 않게 출력이 가능하고, 요거를 이렇게 열어서 렌즈 마운트 뒤쪽에다가 얘가 어떤 렌즈의 렌즈캡인지 이렇게 확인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렌즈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게 좀 많이 섞여요. 뭐 어떤 것들을 쓰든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해당 렌즈 오래됐는지 최근에 샀는지에 따라서 렌즈캡 깨끗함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겉에도 붙여도 되고 안에다가 붙여도 되고. 프린터기를 구입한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구입을 했어요. 거기다가 이거 외에도 집안 곳곳에 다양하게 활용을 해서 붙여볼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고 휴대성도 좋아서 자유롭게 좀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집에 뭐 카메라가 많거나 아니면 똑같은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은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출력을 하셔갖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